네, 오늘은 벽면에 시멘토 스타코 회미장을 할 것입니다. 회미장을 하기 위해서는 노루페인트에 나오는 예그리나빈티지 이 제품을 사용할 것이고, 이거는 예그리나 빈티지가 종류가 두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는 밝은 회색, 하나는 진한 회색. 예, 진한 회색은 이렇게 그냥 회색이라고 써 있어요. 회색. 이게 진한 회색이에요. 그리고 이제 오늘은 투톤 모양. 원래 하나를 바르면 완톤이 되고 색을 놓으면 투톤이 됩니다. 투톤은 여러 가지 색을 넣을 수 있는데 보편적으로 회색과 흰색이 어우러지는 투톤을 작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 기초 작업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지금 이거 투톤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마무리가 돼도 괜찮을 거, 예쁠 것 같은데 요거보다 색상을 조금 더 진하게 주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했냐, 예그리나빈티지 회색을 열어보겠습니다. 열어보면 회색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점성은 상당히 묽고 이 상태를 사용하는데, 사용할 때는 이런 양고대라 그럽니다. 예. 양고대를 이용해서 바르게 되는 걸 바르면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쪽에다가 섞었을 색상을 만들어 놨습니다. 얘를 가지고 이쪽에다가 조금씩 섞어가면서 이제 달팽이 모양 회전을 시켜가지고 같이 바르면 투톤으로 해서 저런 작업이 완성되는 겁니다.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을 할 때는 이런 빠데판이 필요하겠죠. 저는 빠데판이 오늘은 두 개입니다. 하나는 작은 거, 하나는 큰 거. 그리고 모서리 같은 데는 뭐로 하냐? 일반적인 철해라를 사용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런 고무헤라를 사용해서도 아주 능동적으로 양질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천정은 흑색으로 페인트 칠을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이쪽 벽면은 스타코빈티지 지금 작업을 마치고 건조시키고 있는 겁니다. 이제 건조되고 나면 현란한 문양으로다가 예쁜 모양이 나올 것입니다. 네, 이거는 누구도 하지 않는 창의적인 기법으로 완성한 작품입니다. 이쪽 벽도 똑같이 할 겁니다. 그리고 앞에 서 있는 멧돼지 같은 인간은 지금 쓰레기를 담고 있는데 인테리어 사장입니다. 하지만 작업자를 떠나서 기술자로서 인테리어 사장한테 지시하고 있습니다. 쓰레기 빨리 치워! 이 멧돼지 같은 인간아! 뭐라고 투덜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라고 할 수 없죠. 일단 나보다 등치가 크니까. 여기를 지금 이제 시멘트 스타코 하기 이전에 미리 이제 배색을 한 거죠. 배색을 안 하면 속이 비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배색을 한 후에 칠을 마무리한 겁니다. 천정은 흑색. 쓰레기 빨리 치워! 지금 스타코빈티지 밝은 회색 예그리나 빈티지를 바르고 있나이다. 이게 바르는 게 되게 쉬워요. 소비자분들도 이거 사다가 그냥 막 바르시면 집안 망쳐요. 지금은 예그리나 빈티지를 일단 밑밥을 던져놓고 나서 다시 평탄 작업을 시키고 그 후에 다시 이제 모도실을 싹 하면서 모양을 내고 있는 겁니다. 그래갖고 알록달록한 모양을 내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내가 하다가 힘들어서 내려온 자리고요. 저 옆에 멧돼지 같은 인간이 옆으로 살짝 스쳐서 도망가네요. 이거는 오전에 한 거고. 많이 많이 말랐네.
아니, 초마인 거는 씨, 내가 그렇게 잘생겼어?
지금 평탄 작업 후에 기법을 쓰고 있습니다. 네, 하얀색 뭘 발라가지고 지금 모양을 내고 있네요. 네. 잘 됐습니다. 훌륭합니다. 박수! 짝짝짝!
이거 터지진 않죠?
아유, 왜 안 터져요?
터져요?
아유, 저 천정도 저 무거워가지고 칠 많이 해가지고 나중에 폭삭 주저앉아요. 건물이 땅속으로 처박히는 경우가 생겨요. 참, 주인이 물어봅니다.
손해배상 청구해야지.
예? 손해배상 청구한다고, 칠 많이 발랐다고.
무릎 얘기하잖아요.